안녕하세요. 로또 천백사십팔 회 현재 동행 복권 몰림 십 수 및 추가 제외 사수 공개하겠습니다. 천백사십칠 회 동행 복권 몰림 십 수 결과 삼출하였고 현재 사 주 연속 출중입니다. 천백사십칠 회 추가 제외 사수 완제하였고 현재 사 주 연속 완제 중입니다. 몰림수에서 일, 이출 예상함. 현재 동행 복권 몰림수 일 순위 구 번, 이 순위 삼십팔 번, 삼 순위 삼십삼 번, 사 순위 이십구 번, 오 순위 십일 번, 육 순위 삼십사 번, 칠 순위 이십사 번, 팔 순위 십구 번, 구 순위 십이 번, 십 순위 오 번입니다.
천백사십팔 회 추가 제외 사수입니다. 첫 번째 일 번 제외, 두 번째 십칠 번 제외, 세 번째 십팔 번 제외, 네 번째 사십삼 번 제외입니다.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